주니, 토니. 궁금해.
또 도전자가 왔군.
당신이 바로 태어나서 한 번도 웃은 적이 없다는 호랑도사?
그래, 날 웃겨보겠다는 도전자는 많았지만 모두 실패했지. 그러니 자네도 빨리 포기하고 돌아가. 뭐지? <laughs>
뭐야, 간단하네. 간지럼만 태우면 되는 거였구만.
간지럼? 그게 뭐야? 나 왜 웃는 거야?
주니, 토니. 궁금해. 큐리큐리 송. 추피추피추. 간질 간질 간지럼. 추피추피추피추. 주니토니가 알려줄게. 간질간질 간지러운 간지럼. 겨드랑이 발바닥 옆구리는 이상하다 이상해 간지럼 타면 왜 안 웃겨도 자꾸자꾸 웃음이 날까?
저 간지러. 우리 몸에서 간지럼 잘 타는 곳은 다치면 위험한 곳, 약한 곳. 건드리면 내가 신호 보내.
못 건드리게 웃자 웃자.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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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워. 못 참겠다 못 참아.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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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워. 웃나 웃나 안 웃나. 간질간질 간지러운 간지럼. 내 손으로 내 몸 간지리면 이상하다 이상해 똑같이 해도 왜 간지럼 안 탈까?
안 간지러.
웃음 안 날까?
우리 몸이 간지럼 제일 잘 탈 때, 예상할 수 없을 때, 볼 수 없을 때, 내가 내 몸 간지럽히기 전엔 다 예상하고 있으니까.
별로 안 간지러워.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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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워.
못 참겠다 못 참아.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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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워.
웃나 웃나 안 웃나.
이제 그만.
간지럼을 너무 오래 타면 호흡곤란이 와서 위험할 수도 있어요.
어? 몰랐어. 미안해요, 호랑도사님.
도사님, 괜찮으세요?
<laughs> 괜찮은 게.
추피 추피 추피추. 구독과
좋아요.